땅속에서 움직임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모래 속에서 수백 개의 거대한 발톱이 솟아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큰 육지게인 코코넛 crab은 어둠 속에서 코코넛을 사냥하는 활동을 합니다. 나무에 올라가 코코넛을 훔치고 코코넛 숲 전체를 자신의 영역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게발로 코코넛을 달걀 껍질처럼 깨뜨릴 수 있기에 바다 괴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가장 특이한 점은 그들의 힘이 아니라 바로 그 도둑들을 위한 식량을 제공하기 위해 사람들이 코코넛 숲을 가꾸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광기 어린 행동 뒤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이번 강의에서는 코코넛 crab의 침입과 농부들이 이 거대한 육지게를 키우기 위해 500헥타르의 코코넛을 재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빛이 어두워지자마자 코코넛 정글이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커다란 육지게인 코코넛 crab은 깊은 바위 틈과 모래 동굴에서 천천히 기어나와 마치 선사시대부터 존재해온 종인 듯한 인상을 줍니다. 3300뉴턴 이상의 집게발을 가지고 있어 얇은 철봉을 부수거나 바위처럼 단단한 코코넛을 부술 수 있습니다. 집고양이보다 몸길이가 길고 몸무게는 최대 4kg까지 나가 집고양이보다 큽니다. 긴 다리, 두꺼운 등껍질, 그리고 금속성 자줏빛 갑옷을 입은 몸은 마치 땅속 깊은 곳에서 막 기어나온 고대 전사처럼 보입니다. 이 게가 그토록 엄청난 크기로 성장한 이유는 누구에게나 미스터리입니다. 일부 생물학자들은 고립된 생물들이 생존을 위해 더 큰 크기로 진화하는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섬 효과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세이셸, 괌, 바누아투를 포함하여 인도양과 태평양에 흩어져 있는 여러 섬에서 코코넛 crab은 단순한 생물이 아니라 인간조차 두려워해야 할 자연의 힘의 상징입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유일한 소리는 밤중에 코코넛이 떨어지는 소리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그들은 정원 전체가 파괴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과일이 으스러지고 나무가 뿌리째 뽑히고 밧줄이 종이처럼 찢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폭풍도 사람도 아닌 게, 특히 거대한 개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둠을 헤치고 나아갔고 집게발이 모래 위에 툭툭 소리를 냈습니다. 사람은 자기 몸무게의 6배를 끌어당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밤중에 오토바이를 뒤에서 끌고 가는 남자를 상상해보세요. 마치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자각하고 있는 듯 모든 행동에는 불안할 정도로 정밀함이 있습니다. 그들은 키가 9m가 넘는 나무에 기어올라 줄기를 잘라 코코넛을 아래로 던졌습니다. 그 후 그들은 천천히 나무 위로 기어가 노동의 결실을 맛보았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그들을 코코넛 산적이라고 불렀는데 그들은 그들이 아래로부터 오는 도둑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진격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울타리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1m에서 다음 미터로, 한 나무에서 다음 나무로, 그리고 어느 날 밤에서 다음 밤으로 계속해서 정글을 되찾아갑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이곳이 여전히 인간의 숲인지 아니면 그들의 영역인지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인류는 멈춰섰습니다. 더 이상 덫소리도 공포에 질려 밤을 지새우던 사냥도 더 이상 없을 것입니다. 숲을 몰아내려고 할수록 숲은 더욱 자신들에게 의존하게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과학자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은 측정을 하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발견을 해냈습니다. 코코넛 크랩이 있는 지역에서는 토양을 일구기가 더 쉽습니다. 초목이 더 무성하고 다양한 생명체가 서식합니다. 그들이 파낸 각각의 동굴은 공기가 땅에 닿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떨어진 코코넛이 부서지면 부식질로 변하여 숲 전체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이전에는 재앙으로 여겨졌던 것이 사실은 생물 다양성의 자연스러운 호흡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결국 그들은 코코넛 열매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잠 못 들게 했던 개들의 먹이가 되기 위해 코코넛을 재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수백 그루의 코코넛 나무가 지평선까지 뻗어 있고 천연수계와 부드러운 울타리로 둘러싸인 새로운 숲이 생겨났습니다. 낮에는 사람들이 일을 합니다. 코코넛 개들은 밤에 나와 일을 마치고 나면 사체를 치우고 땅을 갈고 다시 식물을 심는 과정을 계속합니다. 마을의 우두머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누구도 빼앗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연 속에서 자신들의 자리를 되찾고 있을 뿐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인간은 생존을 위한 투쟁에서 공존이라는 암묵적인 계약으로 전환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수세기 만에 처음으로 자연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때는 황당한 개념이었지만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인도양의 작은 섬에 그들은 500헥타르에 해당하는 1200에이커가 넘는 코코넛 나무를 심어 전에 본 적 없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코코넛게에게만 바쳐진 코코넛 숲입니다. 어린 게, 성체게, 번식기계를 사용하여 각 위치를 뚜렷한 구역으로 구분합니다. 센서 시스템의 주요 목표 중 하나는 자연순환을 방해하지 않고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목표는 온도, 습도, 이동 패턴을 모니터링하여 달성됩니다. 떨어지는 익은 코코넛 하나하나에 대한 기록이 보관됩니다. 일부는 식용으로 수확하고 나머지는 철제 발톱을 가진 정원사를 위해 남겨둡니다. 이에 대응하여 그들은 수천 개의 작은 굴을 파는데 이는 토양의 통기성과 지표면 아래의 지하수 유지에 기여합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땅이 다시 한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발톱이 모래에서 솟아올라 황금빛으로 타오르며 불꽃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밤의 괴물이 아니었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인간과 자연세계 사이에 존재하는 공생관계를 보여줍니다. 코코넛 크랩의 발톱 내부에서 발견되는 생체 역학적 메커니즘은 진화의 매우 놀라운 사례입니다. 부착 근육 시스템은 건조 근육 조직 비율에 걸쳐 있는데 이는 바다게에서 발견되는 비율보다 60% 더 높습니다.
또한 발톱 관절은 이중 지렛대 이론에 따라 기능하며 이는 인간 팔 근육이 생성하는 힘의 10배를 생성합니다. 코코넛 숲 그늘 아래는 지하에서 운영되는 성장하는 경제가 있습니다. 한때 농부들의 고충으로 여겨졌던 이 현상이 이제 섬의 주요 수입원으로 부상했습니다. 고급 식료품 시장에서는 다 자란 coconut crab 한 마리가 200달러 이상에 거래되는데 이는 코코넛 한 바구니 가격의 수십 배에 달합니다. 도쿄, 시드니, 호놀룰루의 레스토랑에서 손으로 직접 채취한 게나 외딴 섬에서 온 게를 얻기 위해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는 것은 매우 드뭅니다. 단순히 고기에 관한 것만은 아닙니다. 더 중요한 점은 고기입니다. 코코넛 crab은 생태관광, 생물학 연구, 그리고 특정 섬의 브랜딩에도 기여합니다. 현재 여행객들은 이 괴물이 나무에 오르고 코코넛을 깨뜨리고 서식지인 모래에서 직접 먹는 모습을 보기 위해 1,500마일 약 2,400km 이상을 기꺼이 여행합니다. 육지 해산물 분야에서 coconut crab 고기는 희귀하고 코코넛 본연의 풍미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바다게의 살은 단단하고 소금기가 많으며 이 바닥의 종 특유의 연기, 자욱한 나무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 이 지역 주민들은 코코넛으로 만든 숯불에 코코넛 crab을 구워 어린 코코넛으로 만든 우유를 뿌리고 바나나 잎으로 감싸 몇 시간 동안 굽습니다. 숯불에 구운 껍질을 열면 향긋한 증기와 윤기 나는 분홍빛 흰색의 살, 달콤하고 기름진 속살, 그리고 숲의 향이 모두 느껴집니다. 이 섬에서 열대 캐비어처럼 제공되는 코코넛 crab은 섬 내 고급 리조트에서 한 인분에 최대 500달러까지 합니다. 그들은 9m가 넘는 나무에 올라가 줄기를 자르고 코코넛을 떨어뜨린 후 천천히 기어가 전리품을 즐겼습니다. 주민들은 그들을 코코넛 산적, 땅속의 도적이라고 불렀습니다. 어떤 함정도 어떤 울타리도 그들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밤낮으로 코코넛 나무 하나하나 그리고 몇 미터씩 숲을 되찾아갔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이 여전히 인간의 숲일까요? 아니면 그들의 왕국일까요? 그러다가 순간이 왔습니다. 사람들이 멈췄습니다. 더 이상 함정 소리도 밤마다 쫓아다니며 두려움에 떨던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숲을 밀어내려 할수록 숲이 더 약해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과학자들이 와서 측정하고 귀를 기울인 결과 아무도 예상치 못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코코넛 crab이 있는 곳은 흙이 더 푸르고 나무는 더 푸르며 생명은 더 풍부합니다. 그들이 파는 동굴 하나하나는 공기가 땅으로 통하는 통로가 됩니다. 부서진 코코넛 하나하나는 숲 전체에 영양을 공급하는 부식질이 됩니다. 한때 재앙으로 여겨졌던 것이 결국 생태계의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코코넛 열매를 따기 위해 코코넛을 심지 않고 자신들을 깨어있게 했던 게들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 코코넛을 심었습니다.
새로운 숲이 자라났습니다. 수천 그루의 코코넛 나무가 지평선까지 뻗어 있었고 부드러운 울타리와 자연 수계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낮에는 사람들이 일하고 밤에는 코코넛 게들이 나와 사체를 치우고 땅을 갈고 다시 식물을 심는 등 일을 계속했습니다. 그들은 누구도 빼앗지 않습니다. 마을 촌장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연 속에서 자신들의 자리를 되찾고 있을 뿐입니다. 생존을 위한 투쟁에서 인간은 침묵의 합의, 즉 공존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수세기 만에 처음으로 자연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지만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인도양의 작은 섬의 사람들은 500헥타르에 해당하는 1200에이커가 넘는 코코넛 나무를 심어 전례 없는 생태계를 조성했습니다. 바로 코코넛게를 위한 코코넛 숲입니다. 각 구역은 게의 연령, 유년기, 성체, 생식기에 따라 구분되어 있습니다. 센서 시스템은 온도, 습도, 이동 패턴을 모니터링하는데 이 모든 것은 자연의 순환을 방해하지 않고 재현한다는 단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익은 코코넛은 모두 기록됩니다. 일부는 수확되어 인간에게 전달되고 나머지는 철제 집게발을 가진 정원사들에게 맡겨집니다. 그리고 정원사들은 수천 개의 작은 굴을 파 토양에 공기를 공급하고 지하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땅거미가 지면서 땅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래사장에서 발톱이 불타는 황금빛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더 이상 밤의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과 자연의 공생을 상징합니다. 코코넛 crab 발톱 내부의 생체역학적 구조는 진화의 걸작입니다. 부착 근육계는 건조 근육 조직 비율을 바다게보다 60% 더 높으며 발톱 관절은 이중 지렛대 원리로 작동하여 인간 팔 근육의 10배에 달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코코넛 숲 뒤에는 떠오르는 지하경제가 있습니다. 한때 농부들의 골칫거리로 여겨졌던 것이 이제 섬의 주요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다 자란 코코넛 crab은 고급 식료품점에서 $200 이상에 팔리는데 이는 코코넛 한 바구니 가격의 수십 배에 달합니다. 도쿄, 시드니, 호놀룰루의 레스토랑들은 외딴 섬에서 직접 잡은 게를 제공하기 위해 기꺼이 더 많은 돈을 지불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단순히 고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코코넛 crab은 생태 관광, 생물학 연구, 그리고 섬의 브랜드 이미지 구축에도 기여합니다. 오늘날 관광객들은 이 생명체가 나무에 오르고 코코넛을 깨고 모래사장에서 바로 먹이를 먹는 모습을 보기 위해 2500km, 1500마일 이상을 비행합니다. 코코넛 crab살은 육지 해산물로 희귀하고 천연 코코넛 향이 풍부합니다. 살은 단단하고 소금기가 풍부하며 은은한 연기 자욱한 나무 향이 나는데 이는 다른 바다게에서는 느낄 수 없는 향입니다. 현지인들은 코코넛 숯불에 코코넛 crab을 굽고 어린 코코넛 밀크를 뿌린 다음 바나나 잎에 싸서 몇 시간 동안 구워냅니다. 까맣게 탄 껍질이 열리면 향긋한 김과 윤기, 나는 분홍빛 흰색 속살이 드러나며 달콤하고 기름진 속살에는 숲의 향이 가득합니다. 섬의 고급 리조트에서는 coconut crab 요리를 열대 캐비어로 1인분에 최대 $500까지 합니다. 코코넛 crab과 농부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매혹적인 생태적 반전을 넘어 자원 착취와 보존에 대한 우리의 역사적 패러다임에 대한 심오한 고발입니다. 제가 깊이 통찰한 바는 자연과의 전쟁에서 공생적 경작으로의 이러한 전환이 인간 관리에 있어 중대한 진화적 도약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우리와 환경의 상호작용은 제로섬 게임 원칙에 따라 정의되어 왔습니다. 자원은 채굴되고 그 채굴을 방해하는 생물은 위협 요소, 즉 강도로 지정됩니다. 인간의 이익을 향한 엄청난 힘과 파괴력을 지닌 코코넛 crab은 그 적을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하지만 농부들이 게를 경제적 손실이라는 렌즈를 통해 바라보는 것을 멈추고 게의 생태적 기능, 즉 토양의 공기순환, 파쇄와 분해를 통한 영양소 순환을 관찰하기 시작한 순간 그들은 훨씬 더 큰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야생동물에 대한 갑작스러운 애정 때문이 아니라 생태적 서비스가 단순한 상품 생산보다 더 뛰어난 경제적 자산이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이후 500헥타르에 달하는 coconut crab 전용 생태계를 조성한 것은 이러한 통찰력의 궁극적인 표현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coconut crab을 용인한 것이 아니라 coconut crab의 존재를 극대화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 결과 매우 귀중한 육상 해산물, 생태 관광, 그리고 전반적인 토양 건강이 일반 코코넛 판매 수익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델은 지구 환경 보존과 토지 이용의 미래를 위한 청사진입니다. 가장 지속 가능하고 수익성 있는 접근 방식은 자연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경제를 기존의 자기조절적 순환체계에 통합하는 것임을 증명합니다. 선사시대의 거인이었던 코코넛 crab은 우연한 스승이 되었으며 야생종의 힘과 기능을 존중할 때 그 가치가 농업 해충에서 번영하는 경제의 필수적인 초석으로 격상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공존이 아니라 깊은 생태적 존중을 통한 상호 번영입니다. 모든 추수감사절 만찬과 델리 샌드위치는 식탁에 오르기 훨씬 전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미국 칠면조 양식 산업의 광활하고 활기찬 심장부 깊숙한 곳에서 말입니다.
이곳에서는 수백만 마리의 칠면조가 현대 과학과 여러 세대에 걸친 농업 전통이 융합된 시스템에서 사육되고 사료가 공급되고 정성껏 가공됩니다. 그 이면에는 규모, 정밀성, 그리고 노고의 역사가 숨겨져 있습니다. 농부와 기술이 함께 힘을 모아 전 세계의 칠면조 고기 수요 증가에 발맞춰 나아가는 것입니다. 미국에는 매년 2억 5천만 마리가 넘는 칠면조가 광활한 목초지 위의 거대한 농장에서 사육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추수감사절이 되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거의 4,600만 마리의 칠면조가 새장에서 탈출하여 공장의 행렬을 거쳐 마침내 가족의 식탁으로 돌아갑니다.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양계 시스템 중 하나를 둘러보겠습니다. 다양한 문화의 전통과 산업적 정밀함이 어우러진 곳입니다. 매일 수천 마리의 병아리를 생산하는 부화장부터 24시간 내내 사료 공급과 환기를 제공하는 자동화된 축사까지 이 여정의 모든 단계는 치밀하게 계획됩니다. 단 몇 달 안에 유전학, 사료, 그리고 농장 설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 연약한 병아리를 시장에 내놓을 준비가 된 13.61kg 이상의 닭으로 변화시키는지 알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에스가까. 그것은 단순히 농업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규모, 효율성, 그리고 미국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결정하는 전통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의 다른 가금류 산업과 비교했을 때 미국의 칠면조 산업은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에 속합니다. 칠면조 생산은 미네소타, 노스캐롤라이나, 아칸소와 같은 주에 집중되어 있으며 이 주에는 매년 2억 5천만 마리 이상의 칠면조를 사육하는 2.5개가 넘는 상업농장이 있습니다. 미네소타에만 약 4천만 마리의 새가 있는데 이는 미국 전체 새의 약 5분의 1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농장들은 합쳐서 매년 수십억 달러를 창출하는 동시에 휴일 시즌 내내 미국 사회의 특징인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일반적인 칠면조 농장은 16주에서 20주 사이의 성장 주기를 거칩니다. 부화 후 처음 며칠 동안은 갓 부화한 병아리를 열등으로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그 후 자동급이, 급수, 환기 시스템을 갖춘 특수 축사로 옮깁니다. 생후 6주가 되면 성장기에 접어들게 되는데 이 시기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건강한 발육을 촉진하기 위해 사육 밀도를 줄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침내 4, 5개월이 지나면 칠면조는 시장 체중에 도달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13, 18kg 정도입니다. 이는 야생 칠면조의 약 2배에 달하는 무게입니다. 규모, 속도, 그리고 전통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은 수백만 번 반복되는 이러한 순환을 통해 활력을 얻습니다. 단 하나의 알이 모든 칠면조의 일대기를 시작하는 출발점입니다. 번식 농장 내에서 엄선된 암탉들은 매 계절마다 100개에서 120개 사이의 알을 낳습니다. 현대식 사육 시스템에서는 기존의 집둥지 대신 경사진 바닥둥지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알을 트레이에 부드럽게 굴려넣어 깨지거나 오염될 위험을 최대 95%까지 줄여줍니다. 그 후 알은 매 주기마다 수만 개의 알을 수용할 수 있는 거대한 인큐베이터로 옮겨집니다. 어미닭이 제공하는 자연스러운 보살핌을 시뮬레이션하기 위해 내부에서는 컴퓨터를 사용하여 온도, 습도, 심지어 회전까지 모든 세부 사항을 제어합니다. 28일 후 껍질은 거의 동시에 깨지면서 작은 병아리들이 첫 숨을 쉬는 합창을 선보입니다. 이는 껍질이 깨질 때 발생합니다. 선별 과정은 바로 시작됩니다. 모든 병아리는 철저한 검사, 체중 측정, 그리고 전염성 기관지염이나 뉴캐슬병과 같은 질병 예방 접종을 거칩니다. 약하거나 기형인 병아리는 도태되고 가장 튼튼한 병아리는 앞으로 펼쳐질 긴 여정을 위해 준비됩니다. 언뜻 보기에 이 새끼 병아리들은 황금빛 털에 솜털이 많고 불안정해서 마치 연약한 병아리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면조는 불과 16주에서 20주 만에 13.61kg에서 18.14kg 사이의 무게를 가진 새로 성장하여 미국에서 가장 상징적인 음식 전통 중 하나를 만들어낼 준비가 됩니다. 어린 칠면조가 일반 병아리와 외형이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부화 직후 건강검진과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효율성과 복지를 모두 향상시키도록 설계된 정밀 축사 솔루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한 개의 축사에는 칠면조 5천 마리에서 5만 마리까지 수용할 수 있으며 수백 피트에 달하는 공간에 완전 자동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는 환기입니다. 컴퓨터로 제어되는 흡입구와 대형 팬을 통해 신선한 공기가 순환되고 암모니아가 제거되며 산소 농도가 유지됩니다. 온도는 신중하게 조절되며 처음 몇 주 동안은 병아리를 위해 온도를 높이고 닭이 성장함에 따라 점차 낮춥니다. 자동 조명 및 냉방 시스템은 지속적으로 작동하여 연중 내내 쾌적한 환경을 보장합니다. 사료와 물의 운송은 옥수수, 콩, 밀, 비타민 등 균형 잡힌 사료를 공급하는 긴 철제 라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니플 급수기는 최소한의 낭비로 신선한 물을 공급하는 동시에 센서가 실시간으로 섭취량을 모니터링하고 질병 징후가 있을 경우 농장주에게 알려줍니다. 니플 급수기는 점점 더 유행하고 있습니다. 생물 보안 프로토콜 시행, 진입 지점 제한, 발 씻김, 그리고 보호복 착용을 통해 병원균이 축사 내부로 유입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의 결합으로 수백만 마리의 칠면조가 예측 가능하고 안전하게 자랄 수 있는 규제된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러한 산업 생태계는 연약한 병아리를 미국 명절 식탁의 중심이 되는 닭으로 탈바꿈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칠면조가 6주기를 지나면 성장은 거의 전적으로 섭취하는 영양소에 달려 있습니다. 칠면조는 평생 동안 각 발달 단계에 맞춰 세심하게 설계된 약 90kg의 사료를 섭취합니다. 임신 초기 몇 주 동안 사료에는 골격 발달과 근육 생성에 필수적인 조단백질이 최대 24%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 체중 증가를 촉진하기 위해 성체닭의 사료는 옥수수나 밀처럼 에너지가 높은 곡물 위주로 변경됩니다. 콩, 보리, 미네랄, 비타민 A, D, E를 첨가하여 사료를 보충하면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방목 농장에서 사육되는 칠면조는 풀뿐만 아니라 곤충도 뜯어먹기 때문에 항생제 사용량을 줄이고 풍미를 더 좋게 합니다. 생후 6주가 되면 병아리의 무게는 약 1.54kg입니다. 성장 단계에 이르면 사육 밀도를 줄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동 환기 시스템을 통해 건강한 폐에 깨끗한 공기를 공급합니다. 시장에 출하될 칠면조의 무게는 생후 16주에서 20주가 되면 13.61kg에서 18.14kg 사이로 야생 칠면조의 약 2배에 달합니다. 먹이를 주고 관찰하고 수정하는 이 끊임없는 순환은 아주 작은 새끼 칠면조들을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축제의 중심이 되는 새로 탈바꿈시키는 산업적인 안무입니다. 모든 명절 만찬 뒤에는 이러한 순환이 있습니다. 천연 곡물을 먹고 자란 칠면조는 얼마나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점은 정말 흥미로울 것입니다. 칠면조는 약 6개월 동안 성장한 후 시장 체중에 도달하며 이때 수확 과정이 시작됩니다. 작업팀은 축사를 빠르게 통과하며 수천 마리의 무거운 칠면조를 운송 컨테이너에 싣고 빠르게 이동합니다. 컨베이어 로더나 기계식 리프트와 같은 최신 기술 덕분에 이러한 요인들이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충격적인 수준의 스트레스와 피해가 존재합니다. 어떤 농장들은 하루에 수만 개의 물품을 우편으로 보냅니다. 상자를 따라 닭들은 살아있는 가금류 전용 차량으로 옮겨집니다. 도로에서는 쌓인 케이지를 통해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는 환기 시스템 덕분에 일정한 온도가 유지됩니다. 이 단계는 엄격한 생물보안 규정의 적용을 받습니다. 축사에서 도축장까지 추적이 가능하도록 농장에서는 차량을 소독하고 정확한 이동 일정을 계획하며 기록을 보관합니다. 피로와 체중 감소를 최소화하기 위해 대부분의 칠면조는 인근 시설까지 단 몇 시간 만에 이동합니다. 도착했을 때는 이미 진정된 상태였지만 지금은 철저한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농장에서 공장까지 이어지는 이 여정은 성장 주기를 마무리하며 평화로운 시골 풍경 속 수백만 마리의 칠면조를 미국 식품 시스템이라는 거대한 기계 속으로 데려옵니다. 현대식 가공 공장의 틀 안에서 칠면조 생산의 규모는 가장 쉽게 드러납니다. 자동화를 활용하여 이 시설들은 마치 거대한 조립 라인을 연상시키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40, 50명의 작업자만으로 시간당 2,000, 3,000마리의 칠면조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칠면조는 목적지에 도착하는 즉시 운송 케이지에서 자동화된 shackle 라인으로 옮겨집니다. 기절, 방혈, 탕침, 깃털 제거 과정은 빠른 순서로 진행되며 각 단계는 미국 농무부 USDA에서 정한 청결 및 복지 기준을 준수하도록 센서로 제어됩니다. 오염 가능성을 근절하기 위해 온도, 습도, 그리고 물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소비자 시장의 요구에 맞춰 도체를 조각냅니다. 특수 가공기를 사용하여 허벅지, 다리, 날개를 매우 정밀하게 분리할 수 있으며 발골 장비를 사용하여 고기의 질감에 영향을 주지 않고 뼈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 후 포장 전 신선도 유지를 위해 냉각 탱크를 통과하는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제품이 운반됩니다.
그램 단위까지 계량하는 자동화 계량기와 매일 수천 개의 트레이를 포장하는 로봇 포장기는 모든 측면에서 일관성을 보장하기 위해 개발된 여러 가지 방법 중 두 가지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회사들은 미국 연말연시 기간 동안 발생하는 엄청난 수요를 충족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수출까지 담당하며 산업 자동화가 효율성과 식품 안전을 어떻게 향상시키는지 보여줍니다. 한 공장에서 한 시간에 최대 3,000마리의 칠면조를 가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자동화가 인간 노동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까요? 칠면조 산업은 단순한 농업을 넘어 그 이상을 포괄합니다. 공급망은 매우 광범위하며 국내 무역과 국제시장 모두의 연료 공급원 역할을 합니다. 미국은 매년 24억 9,500만 톤 이상의 칠면조 고기를 생산하는데 이는 140억 달러 이상에 해당합니다. 일일 소비량은 일정하지만 연말 연시에는 수요가 급증합니다. 추수감사절에는 칠면조가 4,600만 마리, 크리스마스에는 2.2만 마리, 부활절에는 약 1,900만 마리가 생산됩니다. 가공 후 제품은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된 유통망을 통해 유통됩니다. 신선 및 냉동닭 전체는 전국 슈퍼마켓으로 유통되고 잘린 부위는 레스토랑, 델리, 그리고 기타 식품 서비스 업체로 유통됩니다. 즉석식품과 다진 칠면조의 인기는 건강을 염려하고 저지방 단백질을 찾는 소비자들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생산량의 약 10%가 미국 국경 밖으로 수출되며 멕시코, 중국, 캐나다가 주요 소비국입니다. 콜드체인 물류, 냉장 차량, 보관 창고, 운송 컨테이너를 활용하여 수백만 킬로그램의 칠면조를 제조업체에서 전 세계 여러 지역으로 원활하게 운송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농촌과 전 세계 식탁을 연결함으로써 농부, 공장, 유통업체, 소매업체로 구성된 이 복잡한 네트워크는 계절적 관습을 1년 내내 운영되는 거대한 경제 동력으로 전환합니다. 칠면조 산업은 가용성 외에도 심각한 환경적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수백만 마리의 칠면조가 엄청난 양의 배설물을 배출하는데 이는 메탄 배출과 영양분 유출을 유발하여 토양과 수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옥수수, 콩, 밀을 포함한 대규모 사료 수요는 집약적인 농업을 필요로 하며 이는 칠면조 생산을 토지 이용, 비료 소비, 그리고 온실가스 배출과 연결시킵니다. 반면 혁신은 축산업의 미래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농부들이 비효율성을 줄이기 위해 정밀 사료 공급, 폐기물, 비료 기술, 재생에너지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 점점 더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방목형 및 유기농 모델은 동물 복지와 지속 가능성 관련 주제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후 제약이 계속 심화되고 전 세계 수요가 계속 증가하는 상황에서 기업은 수백만 명에게 식량을 공급하는 동시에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해 섬세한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미국 칠면조의 역사는 전통과 풍요로움에 초점을 맞출 뿐만 아니라 적응이라는 개념도 포함합니다.
오늘 내리는 결정은 미래의 크리스마스 식탁이 풍요로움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유지할 수 있을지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미국에서 칠면조의 여정은 현대 농업의 규모와 가족을 하나로 묶는 전통을 모두 보여줍니다. 부화장에서 큰 축사까지, 산업시설에서 명절잔치까지 칠면조는 다양한 환경을 누빕니다. 문화적 상징성의 무게, 한 마리 칠면조를 만드는 데 들인 수개월의 노동, 그리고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경제적 가치가 모두 한 마리 칠면조에 담겨 있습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야외에서 햇볕에 노출되어 길러지는 칠면조라는 개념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대규모 농장의 효율성을 선호하시나요?